자, 금일은 제가 리플 코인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리플 하게 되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소송 관련한 부분들 가장 큰 이슈이면서도 모멘텀이기도 하죠. 자, 근데 소송 부분들이 뭐 승소할 거다 뭐다 뭐다 이런 이야기는 지금 자주 나오고 있는데 결국엔 뭐죠? 확정, 즉 결과물이 딱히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 소송 가지고 몇 년째 지금 질질 볶고 달고 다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말은 즉슨 조금 더 시간적으로 끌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아마 비트코인 반감기에 맞춰가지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저는 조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은 승소 부분들이나 소송 부분들 이슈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매번 여러분들이 좀 주시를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근데 네이버나 구글에서 여러분들 뉴스 검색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이런 분들은 진짜 오래 걸립니다. 이거 엄청 늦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슈나 뉴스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어디서 이슈를 검색을 하면 되는지 그 부분 관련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해당 인사이트가 그나마 좀 코인 뉴스들이 좀 국내보다 좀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주요 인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슈나 솔직히 공시 이런 부분들 그닥 믿는 스타일은 아닌데 대부분 이슈나 공시, 뭐 뉴스 보시는 분들이 국내 사이트에서 좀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인사이트는 아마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미 뜬 이슈를 재탕을 하는 기사에 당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좀 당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 인사이트 주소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이 어떠한 모멘텀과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검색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검색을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지금 영어로 전부 다 보입니다. 자, 이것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가지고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그럼 여기에 지금 굉장히 핫한 리플 XRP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XRP 관련된 이슈가 최신으로 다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영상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010-4951-8464번으로 옆에 보면은 숫자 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숫자 6이라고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6번이라고 남겨주셔도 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이 주요 인사이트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 아마 지금 움직임에 굉장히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또 보합을 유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가 추세를 명확하게 볼 줄 알면은 그 기다림도 우리가 충분히 버텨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추세를 쭉 보시면은 자, 긴 추세 자체는 지금 삼각수렴의 마지막 부근대를 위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저가권에 거의 근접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 그대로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을 줄 만큼 줬고 쭉 이런 식으로 저가가 잡힌 상황에서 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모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장기 추세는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단기 추세를 우리가 이제는 봐야겠죠. 문제가 있는지. 자, 단기 추세를 쭉 보세요. 자, 보시면 지금 단기 추세 하단에 거의 근접을 해 있는 모습이에요. 말 그대로 지금 하단 부분에서 거의 근접을 했다는 것은 방향성을 아래냐 위냐 둘 중 하나를 이제는 고려를 해볼 시기가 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매번 영상에서 말씀해드렸던 부분들은 리플 같은 경우는 저가가 확실하게 잡혔습니다. 저점을 계속 높여가려고 하는 특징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저점이 계속 위로 쭉쭉쭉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은 하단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단으로 위로 올라갈 파워, 즉 추세가 살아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박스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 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여기 매물 소화하는데 좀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여러분들 딱 한 가지만 보면 돼요. 여기 매물을 만약에 소화를 해주고 여기 박스를 리플이 돌파를 해주잖아요. 그럼 그 다음 시험을 해볼 매물이 여기입니다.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여기보다 여기 매물이 더 작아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말 그대로 이 기간 동안은 누군가가 매집을 정말 크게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매물을 만약에 소화를 했다? 그럼 그 다음 테스트할 이 구간의 매물 자체는 그냥 소화를 빠르게 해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매물 소화를 해주면 어떻게 되죠? 나오는 매물들이 없으니까 올라가는 힘도 이 빈도폭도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들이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해드려도 솔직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반대로 네가 뭔데 하면서 근거 없는 소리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신뢰가 없다는 부분들이 딱 점쳐지는 건데, 자, 제가 여러분들 진짜 헉소리 나게 제 실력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6월 3일 오후 2시입니다. 자, 오후 2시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종목이 아니라요, 딱 한 개의 코인만 매일매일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는 여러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지 않고 정말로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주요 매수 타점 시그널을 확인을 한 이후에 딱 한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100% 완전 무료입니다. 절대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거 1원도 없습니다. 자, 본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의 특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3일 날 오후 2시에 문자를 보내드린 부분들의 종목을 보면 종목이 메탈이었습니다. 자, 매수가는 1,400원에서 1,450원이었고요. 목표가는 제가 2,700원 이상, 손절가 1,280원, 매수 근거는 V자 반등 지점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급등을 예상을 한다 해서 여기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죠. 010-4951-8464번으로 제가 이번에는 1,050건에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셔서 1,050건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1,050건의 성공 문자 전부 다 들어간 모습 확인되시고, 밑에는 전송 결과 부분들 선택 부분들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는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옆에 나와 있는 게 메탈코인입니다. 제가 6월 3일 2시에 보내드렸다고 했죠. 6월 3일이면은 바로 이 캔들입니다, 여러분들. 이 캔들에서 제가 제 핵심 로직, 이 핵심 선을 돌파하는 것을 제가 체크를 하고 딱 2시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4일차 때까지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2,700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2,700원 이상이 여기 부분입니다. 자, 이날 종가가 2,900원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다만 이제 2,700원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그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는 2,700원으로 수익을 잡게 되면은 약 96%의 수익률이 나온 겁니다. 불과 5일 만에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매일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코인 투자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 김프로가 분석을 한 단 한 개의 코인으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하루도 여러분들 빠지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 이 김프로의 상승 코인 많은 경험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해당 주요 매수 타점 시그널 지표는 여러분들 제 한평생 이 코인 트레이더 인생을 전부 갈아 넣어서 결국 이 급등 매수 타점의 수식값을 찾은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확성 역시 굉장히 정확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김프로가 저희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에 이 지킴이가 매일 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6번이라고 문자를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시세 급등한 코인 오늘도 나갔고요. 내일도 나갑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도 나갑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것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혜택일 뿐입니다. 계속해서 핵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차트를 자세히 보신 분들이라면은 아마 지금 발견을 하셨을 거예요. 이 주황색 선. 이게 뭐냐? 급등 초입 타점을 잡아주는 핵심 선입니다. 말 그대로 캔들이 이 선을 돌파를 하거나 지지를 받아줄 때 이렇게 시세가 위로 나오는 초점, 즉 초입 구간을 잡아주는 거예요. 반대로 이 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시세가 결과론적으로는 밑으로 빠집니다. 반대로 돌파할 때는 이렇게 시세가 분출, 여기도 분출, 이 구간도 분출, 이 구간도 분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혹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세요. 더 갈 줄 알고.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시면은 갈 수도 없고 물릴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지 마시고 제가 이 선 핵심 수식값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공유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분명히 설정 못 하시는 분들 계실 거거든요. 제가 설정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말씀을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그 옆에 보면 숫자 6이라고 되어 있어요. 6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줘도 되고 6번이라고 써서 문자를 주셔도 제 영상을 보고 남겨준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수식값 설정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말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